안녕하세요. 한자서당 훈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고사성어 유래편은 화우지계입니다. 먼저 간략히 그 뜻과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곧바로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초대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으면서 고사성어의 유래에 대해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화우지계는 전국시대 제나라 장군 전단이 연나라 군대를 격파하기 위해 사용한 기발한 전략을 일컫는 고사성어로 창의적이고 대담한 전술을 상징합니다. 뜻은 불타는 소의 계책으로 적을 혼란에 빠뜨려 승리를 거두는 지혜를 비유합니다. 사마천 사기 아기열전과 전국책 저서에 기록된 바, 전단은 연나라의 침공으로 증묵에 포위된 상황에서 살아있는 소 1000여 마리의 뿔에 칼을 묶고 꼬리에 불을 붙여 연군 진영으로 돌진하게 했습니다. 이와 함께 병사들이 북을 치며 돌격해 연군을 패퇴시켰습니다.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적을 제압하는 창의적 전략을 나타내며 위기 속에서 기지를 발휘하는 지혜를 강조합니다. 이러한 기상천외한 전술을 만들어낸 전단은 어떤 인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야흐로 때는 전국시대, 제나라가 경랑 속에 있을 때 한 명문 귀족 가문에서 아이 하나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전단, 전씨 가문 출신으로 어릴 적부터 귀족 사회의 중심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는 평민과는 다른 교육을 받으며 자랐고 자연스럽게 제나라의 정치 구조와 귀족들의 삶에 익숙해졌습니다. 제나라는 그 시기 연나라와 진나라 같은 외부 강국들의 위협 속에서 불안정한 국면에 있었습니다. 동시에 왕실과 귀족들 사이에서는 권력 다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전단은 이처럼 내우외환이 뒤엉킨 시대 한가운데서 눈을 떴습니다. 전씨 가문은 제나라 정치의 핵심을 이루는 명문 중 하나였습니다. 전단은 어려서부터 가문 내 고위 인사들이 나누는 대화 속에서 외교, 군사, 정치 이야기를 자주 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듣고 넘기지 않았고 그 속에 담긴 이해관계와 권모술수를 분석하며 성장했습니다.
제후국 간의 연합과 갈등, 제후의 책봉과 폐위, 귀족 간 정략적 혼인과 정치적 연맹 등은 전단이 자연스럽게 익힌 지식이었습니다. 그는 정치뿐 아니라 군사적 변화에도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제나라는 연나라와 국경을 접하고 있었고 그 지역은 늘 긴장 상태였습니다. 전단은 귀족 자제들과 함께 병서와 전략을 배우며 자랐고 전쟁의 원인과 양상을 현실 속 사건과 연결하여 체계적으로 이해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병법과 지형학, 전술 이론을 반복적으로 익혔고 이를 실제 전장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연구했습니다. 그의 군사적 통찰은 책상 위 이론에 머무르지 않았고 끊임없는 실전 사례 연구를 통해 날카롭게 다듬어졌습니다. 전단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사람의 마음을 관찰하는 법도 어릴 적부터 배웠습니다. 권력 다툼이 격화되는 귀족 사회에서는 누가 진심을 숨기고 거짓을 말하는지 가려내는 능력이 생존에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는 말보다는 눈빛과 기색, 상황 뒤에 숨은 의도를 파악하는 데 능숙해졌고 이 능력은 후일 정치가로서뿐 아니라 전략가로서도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의견을 조심스럽지만 분명하게 전달하는 기술도 익혔습니다. 가문의 어른들 앞에서는 경청하고 어울리는 자리에서는 또래 귀족들과 토론하며 사고의 깊이를 키워나갔습니다. 그는 실수를 두려워하기보다 실수를 통해 더 정교하게 사고하고 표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단련된 언변과 침착함은 훗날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지도자의 면모로 이어졌습니다. 그 시기 제나라의 백성들은 피폐했고 궁정은 정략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전단은 이러한 사회 분위기를 직접 목격하며 제나라가 더 이상 이대로는 존속하기 어렵다는 인식을 분명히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제나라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외세의 위협을 막고 내부 질서를 정비해야 한다는 현실적 판단을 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후일 제나라의 운명을 바꾸는 전환점에서 주저하지 않고 결단을 내릴 수 있었던 기반이 되었습니다.
전단은 어릴 적부터 책략과 협상, 전술과 심리전을 고루 익힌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남들보다 빨리 상황을 읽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법을 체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 때문이 아니라 그가 자란 환경과 끊임없는 학습과 관찰에서 비롯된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전단의 어린 시절은 단순한 귀족 자제로서의 유복한 삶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나라의 혼란과 불안을 두 눈으로 보며 자랐고, 그 안에서 무엇이 나라를 무너뜨리고 무엇이 나라를 살리는가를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결국 그는 위기의 시대 속에서 강인한 의지와 뛰어난 전략적 사고를 갖춘 인물로 자라났고, 이는 훗날 제나라의 명운을 바꾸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전단의 초기 생애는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제나라의 운명을 이끌 준비를 갖추는 시기였습니다. 기원전 284년 제나라의 운명은 바닥을 향해 추락하고 있었다. 그동안 주변 강국들의 압박을 받아온 제나라는 마침내 연나라의 침공을 맞닥뜨리게 되었다. 연나라 소공은 장군 아기와 함께 대규모 연합군을 이끌고 제나라를 정복하려 했다. 제나라의 수도인 임치는 순식간에 함락되었고 제나라의 왕 제민공은 도망쳤다. 제나라는 멸망의 기로에 서 있었고 수많은 제나라의 백성들은 절망감에 빠졌다. 연군은 제나라의 대부분을 정복했고 70여 성을 차례차례 점령해 나갔다. 아기는 제나라의 무릎을 꿇게 만들었고 제나라의 영토는 갈기갈기 찢어졌다. 그러나 연군이 제나라 전역을 정복한 후에도 증묵과 거 두 성만은 굳건히 저항을 이어갔다. 연군이 제나라를 완전히 정복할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 두 성의 저항 덕분이었다. 특히 증묵에서는 그 지역의 하급 관리였던 전단이 이끈 저항군이 강력히 맞서 싸우고 있었다. 한편 연군의 침공이 제나라를 괴롭히고 있던 와중에 조나라 역시 비슷한 상황에 처했다.
연군의 승리에 맞서 싸우던 조나라는 결국 패배하고 말았다. 조나라의 수도인 하북 역시 연나라 군대에 함락되었고 조나라의 왕은 연군에게 포로로 잡히며 궁지에 몰렸다. 조나라 사람들은 연군의 잔혹함과 무자비함을 경험하며 그들의 나라가 어떻게 멸망했는지를 직접 목격했다. 조나라 사람들은 연나라의 군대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실감했고, 제나라 사람들은 이제 자신들이 그와 같은 운명을 맞이할까 두려워하고 있었다. 연군이 제나라의 수도를 함락하고 왕을 도망치게 만든 상황에서 제나라 백성들의 마음은 점차 무너져갔다. 연군의 압도적인 군사력과 기세는 제나라를 두려움에 떨게 만들었고 백성들은 희망을 잃고 말았다. 그러나 증묵에 갇혀있던 전단과 그의 저항군은 그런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다. 전단은 제나라의 마지막 저항선인 증묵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작은 성을 필사적으로 방어하고 있었다. 전단은 원래 제나라의 하급 관리였지만 연나라의 침공 속에서 급히 지도자로 떠오르게 되었다. 증묵성은 그 당시 제나라에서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로 연군의 압박이 강해질수록 그 중요성은 더욱 커졌다. 전단은 증묵의 방어를 맡게 되자 그 어떤 상황에서도 성을 지키겠다는 결심을 다졌다. 그는 자신의 지역 백성들과 함께 방어 준비를 시작했다. 전단이 증묵에서 전투를 준비하며 가장 먼저 한 일은 백성들의 결속을 다지는 것이었다. 그는 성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 이상 무서워하지 말고 굳건히 지키자고 호소했다. 우리는 제나라의 마지막 자존심이다. 우리가 굳게 버티면 제나라에도 희망이 있을 것이다. 전단의 말은 백성들에게 큰 힘을 주었고 증묵의 군사들은 비록 적은 수였지만 필사적으로 싸울 준비를 했다. 전단은 단순히 물리적인 방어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심리전을 통해 연군의 사기를 떨어뜨릴 방법을 모색했다.
연나라 군대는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했지만 그들은 제나라 내에서 일어난 패배와 불안을 이미 알고 있었다. 전단은 이를 이용해 연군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내부적으로 갈등을 유발할 계획을 세웠다. 전단은 연군의 진지에서 밤마다 작은 불빛을 사용해 군사들의 혼란을 유도했다. 그는 불빛을 통해 가짜 정보를 퍼뜨리며 연군에게 제나라에서 일어난 반란이나 저항의 소문을 돌리게 했다. 제나라 곳곳에서 큰 반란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퍼뜨리면서 연군 내에서 불안감을 조성한 것이다. 전단의 심리전은 실제로 연군의 상급 장교들 사이에서 불화를 일으켰고 연나라의 지휘체계에 혼선이 생기기 시작했다. 이렇게 심리전을 활용한 전단의 전략은 효과를 보았다. 연군의 군사들은 점점 더 불안해지기 시작했고 전단은 이를 기회로 삼아 전투에서의 대응 방안을 마련했다. 전단은 이제 증묵의 방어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 기발한 전략을 구상했다. 그는 불을 사용한 전략을 떠올리게 된다. 바로 솥불에 횃불을 다는 기발한 아이디어였다. 증묵성의 주변은 산과 들이 많았고 그 지역에서 불빛이 일어날 경우 그것이 거대한 군대의 움직임처럼 보일 수 있었다. 전단은 자신의 군사들에게 소를 여러 마리 잡아오게 하고 각 소의 뿔에 횃불을 달도록 했다. 그리고 그 횃불을 성의 외곽에 배치한 뒤 밤이 되자 불을 붙였다. 그 불빛은 밤하늘을 가로지르며 마치 수많은 군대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연군은 이를 보고 순간적으로 경계를 하게 되었다. 제나라의 후방에서 군대가 모여드는 것 같다는 잘못된 추측이 연군을 혼란에 빠뜨렸다. 전단의 솥불에 매단 횃불 전략은 증묵 방어의 전환점이 되었고 연군은 자신의 군세를 분산시키고 한동안 더 이상 증묵을 공격하지 못했다. 전단은 단순히 방어를 넘어 심리적 승리를 거두었다. 그는 자신의 전략을 통해 연군을 물리친 것처럼 보였고 제나라의 마지막 희망을 이어갔다. 증묵에서 전단의 저항은 제나라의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는 제나라의 멸망이 확실시되는 순간에 등장해 연군을 잠시나마 위축시키고 제나라 백성들에게 희망을 안겨주었다. 이 시점에서 전단은 제나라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전략가로 자리 잡았고, 후에 제나라를 구하는 대역 전극의 주인공이 될 준비를 마쳤다. 기원전 279년 제나라의 운명이 절벽 끝에 있었다. 제나라의 수도 임치가 이미 함락되었고 제나라 왕실은 도망치면서 나라의 지도력은 흔들리고 있었다. 그러나 증묵성은 여전히 제나라의 마지막 희망으로 남아 있었다. 이곳에서 전단은 치열한 전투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연나라의 압박에 맞서 싸우고 있었다. 연나라의 아기가 물러난 후 연해공이 즉위하면서 기수를 새로운 장군으로 임명하였다. 기수는 아기보다 능력이 떨어졌고 연나라 군은 일시적인 혼란 상태에 빠졌다. 전단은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칠 수 없다고 판단했다. 제나라의 군사력은 이미 상당히 약해졌고 제나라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기발한 전략이 필요했다. 전단은 그때 앞전에 사용했던 전술을 더욱 발전시켜 화우지계라는 전략을 떠올렸다. 이전에 솥불에 횃불을 달아 어슬렁거리게 하여 연군을 속이는 전술을 이번에는 더 규모도 크고 방법도 다양하게 하였다. 화우지계는 소 1000여 마리의 뿔에 칼을 묶고 그 꼬리에 불을 붙여 연나라 군의 진영으로 돌진하게 만든 전략이었다. 소들의 불빛은 마치 대군이 돌진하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수 있었고, 그로 인해 연나라 군의 사기는 크게 떨어질 것이었다. 전단은 증묵성에서 지혜를 발휘해 전군을 준비시켰다. 그는 증묵성 내의 농민들과 병사들에게 소를 잡아오도록 명령하고 그들의 뿔에 날카로운 칼날을 묶는 작업을 지시했다. 소 1000여 마리의 뿔에 칼을 묶은 후 각 소의 꼬리에는 불을 붙여 횃불처럼 번쩍이게 만들었다. 불빛은 점점 커져서 하늘을 가로지르며 마치 제나라의 대군이 출동하는 것처럼 보였다.
밤이 되자 전단은 소들을 군사들이 기다리는 방향으로 몰았다. 소들은 불빛을 따라 힘차게 달리기 시작했고 그들의 소리와 불빛은 마치 제나라 군이 반격을 준비하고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켰다. 전단은 소들이 연군의 진영으로 돌진하게 하고 그 뒤에는 병사들이 북을 치며 함성을 지르며 공격을 시작했다. 이 공격은 마치 제나라 군이 새로운 대군을 모은 듯한 인상을 주었고 연군의 장수들은 큰 혼란에 빠졌다. 연나라 군의 지휘관들은 불빛을 보고 놀랐다. 그들이 봤던 소들의 불빛은 마치 제나라가 새로운 대군을 이끌고 출동한 것처럼 보였다. 소들의 불빛은 밤하늘을 가로지르며 연군의 군사들은 점점 더 위협을 느끼기 시작했다. 기수는 첫 번째로 당황한 장수였으며 그의 명령은 미처 실행되지 않았다. 연군은 당황하여 진영을 재편성하고 혼란에 빠졌고 불빛이 더욱 가까워지면서 점차 압도당해갔다. 전단은 이 혼란을 놓칠 수 없었다. 즉시 전단은 공격을 강화했고 제나라의 병사들은 북을 더욱 세차게 울리며 성벽을 넘어 연군의 후방을 공격하기 시작했다. 그들의 공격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연군을 삼켜버렸다. 연군의 군사들은 혼란스러워하며 공격하는 방향과 후퇴하는 방향을 구분할 수 없게 되었다. 전단의 기발한 화우지계는 단순히 군사적 승리에 그치지 않았다. 심리전에서의 승리가 가장 중요한 요소였다. 연군은 이미 제나라가 다시 반격을 시작한 것처럼 보였고 그들은 정신적으로 무너졌다. 소들의 불빛과 북소리, 그리고 제나라 군의 갑작스러운 공격은 연군을 두려움과 혼란 속으로 몰아넣었다. 이 전략을 통해 전단은 증묵성을 되찾는 데 성공했다. 연군은 결국 패퇴했고 제나라의 기세는 다시 살아났다. 이 승리로 전단은 제나라에서 영웅으로 떠오르며 제나라의 군사력과 사기를 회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화우지계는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 중국 역사상 가장 기발한 전술 중 하나로 기록되었다. 그날 밤 제나라의 병사들은 승리를 거두었고 전단은 그동안 자신이 겪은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전략가로서의 능력을 입증했다.
그의 이름은 이제 제나라뿐만 아니라 전국시대의 역사 속에서도 길이 남을 전술의 대명사로 불리게 되었다. 전단은 이 승리로 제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기초를 마련했으며, 그의 창의적이고 기발한 전략은 후대의 군사들에게 큰 교훈이 되었다. 제나라의 백성들은 다시 한번 전단의 지도 아래 희망을 찾았고, 증묵의 불빛은 그들의 강한 의지와 단결을 상징하는 등불처럼 빛나기 시작했다. 기원전 279년 증묵 전투에서 승리한 후 제나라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연나라의 군사적 압박에서 벗어난 제나라는 이제 부흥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전단은 그동안의 전쟁과 고난을 딛고 제나라를 재건하기 위한 본격적인 작업에 착수했다. 그의 지도력 아래 제나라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고, 연나라의 침략으로 잃어버린 땅을 하나씩 회복해 나갔다. 증묵 전투에서의 승리로 제나라는 급격히 사기를 회복했고, 연나라의 압박을 벗어나게 되었다. 전단은 증묵에서 얻은 승리를 발판 삼아 제나라의 70여 성을 차례로 탈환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전단 혼자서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듯 보였지만, 그는 결코 혼자서 모든 짐을 지지 않았다. 민심을 얻기 위한 여러 노력을 기울였고, 그 과정에서 백성들의 단결을 이끌어냈다. 전단의 전략은 단순히 군사적 승리에만 집중된 것이 아니었다. 그는 백성들의 마음을 얻는 데에도 심혈을 기울였다. 전쟁에 지친 백성들은 다시 한번 안정을 원했고, 전단은 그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농사와 무역의 재개를 지원하며 경제적 재건에도 힘을 쏟았다. 제나라의 부흥은 단순히 군사적 승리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일상적 삶의 회복에서도 비롯되었다. 제민공이 살해당한 후 제나라의 새로운 왕인 제양공이 즉위했다. 제양공은 전단이 제나라를 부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고, 그를 자신의 보좌로 임명했다. 전단은 이제 단순한 군사 지휘자가 아니라 제나라의 정치적 중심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역할을 맡게 되었다. 제양공의 즉위 후 전단은 제나라의 정치적 군사적 재건을 위해 많은 개혁을 추진했다.
그는 군사훈련을 강화하고 경제적 기반을 확립하는 한편 제나라의 외교 전략을 재정비했다. 제나라의 군사력은 다시 강해졌고 전단은 각 성의 방어를 강화하여 외적의 침입에 대비했다. 또한 그는 군사적 지도자로서뿐만 아니라 정치적 리더로서도 제나라를 내부적으로 안정시켰다. 전단의 지도력 아래 제나라는 단기적으로는 영토를 회복하고 장기적으로는 내부적인 단결을 이루었다. 제나라의 사기는 급격히 회복되었고 백성들은 이제 더 이상 전단을 단순한 영웅으로 보지 않았다. 그들은 전단을 제나라의 재건자로서 존경했다. 제나라는 더 이상 외세의 압박에 휘둘리는 나라가 아니었고 독립적이고 자주적인 강국으로 다시 태어났다. 제나라의 재건은 단순히 영토 회복에 그치지 않았다. 사회적, 경제적 안정과 함께 제나라의 문화적 부흥이 시작되었다. 전단은 제나라의 재건을 위해 여러 분야에서 과감한 개혁을 추진했다. 그는 지식인과 상인들을 아울러 제나라의 경제적 기초를 튼튼히 했으며 군사적으로도 부흥의 기틀을 마련했다. 제양공은 전단의 조언과 지혜를 믿고 따랐으며 제나라는 그의 지도력 아래 정치적, 군사적 안정을 이룩할 수 있었다. 전단의 리더십은 제나라를 자주적이고 독립적인 국가로 다시 일으켰고 제나라의 재건을 이끌며 전단은 군사적 승리뿐만 아니라 정치적 안정을 이루어낸 지도자로 후대의 지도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단결과 희망을 주는 리더십, 적극적인 개혁을 통해 제나라는 완전한 부흥을 이룩했다. 전단은 제나라가 외적의 침략에서 벗어나고 내부적으로도 안정을 되찾은 뒤에도 군사적 지도자로서 계속 영향을 미쳤으며 국가의 정치적 군사적 체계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 전단의 정확한 사망 시점은 기록에 남아있지 않지만 제나라가 안정된 기원전 270년대 중반쯤에 자연사했을 가능성이 크다. 그의 죽음 이후에도 제나라의 군사적 정치적 체계는 그의 업적을 바탕으로 유지되었고 전단이 남긴 업적은 제나라 역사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다. 전단은 제나라를 멸망의 위기에서 구한 영웅으로 기억된다.
그의 군사적 지략, 특히 화우지계는 중국 역사에서 전술의 대표적 사례로 남아있으며 위기 속에서 창의적이고 기발한 전략을 통해 승리를 거두는 지혜의 상징으로 널리 전해지고 있다. 전단의 이름은 제나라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인물로 남아있으며 그의 업적은 후대에 큰 영향을 끼쳤다.